졸혼을 택한 아내의 진짜 이유? 40년을 함께했지만 우린 더 이상 대화하지 않았습니다. 눈을 마주치는 일조차 사치가 됐죠. 함께 사는데 왜 이렇게 외로울까요? 아이들이 떠나고 나니까 집 안엔 시계 소리만 남았어요. 그제야 알았죠. 내 삶에는 내가 없었다는 걸. 어느 날 예전 수첩을 발견했어요. 그 안엔 가보고 싶은 곳, 배워보고 싶은 일들이 가득했죠. 그 순간 깨달았어요. 아직 늦지 않았다는 걸. 남편 몰래 도자기 수업에 등록하고 혼자 버스를 타고 바다로 떠났어요. 오랜만에 바람 냄새를 맡으니 가슴이 두근거렸어요. 40년 만에 처음으로 나를 위해 산 하루였어요. 그날 남편에게 말했어요. 우리 졸혼하자고. 같이 살지만 각자 인생을 살아보자고. 그 사람도 알았던 거예요. 우린 이미 부부가 아니었다는 걸. 이제야 알겠어요. 사랑이 끝나도 인생은 남아요. 그리고 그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나였어요. 당신이라면 나처럼 졸혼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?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